자, 대표형 1번 볼까? 자, 다음에서 양의 정수를 모두 고르라 그랬죠. 그제? 다음에서 마이너스 4, 마이너스 3분의 2, 0, 플러스 2, 3.15, 12 이렇게 돼 있단 말이야. 다시 한번 수의 범위에 대해서 배울 텐데, 니들이 처음에 배웠던 게 이제 자연수를 배웠어. 자연수. 어? 자연스럽게 나타난 수 1, 2, 3, 4, 5, 6, 7 이런 거 있잖아. 1, 2, 3. 그 자연수에서 조금 더 벗어나서 뭐냐면 0을 배우고 그 다음에 뭐라고? 정수를 배웠다고. 정수. 정수 뭐냐면 플러스 1, 마이너스 1 이런 것들은 여기 안에 들어가 있고, 여기 플러스 1이야. 요거 플러스 1이라고 써. 뭐 플러스 3 이렇게도 쓰고. 그 다음에 음의 정수가 생기게 되는 거. 마이너스 1, 마이너스 3, 마이너스 7 이런 거 음의 정수. 됐어요? 그래서 뭐라고? 요걸 전부 합해서 뭐라 그런다고? 정수 그런다면 정수. 정리된 수. 1, 2, 3 얘를 양의 정수. 마이너스 1, 마이너스 7 이런 걸 음의 정수. 그 다음에 0. 그러니까 뭐라고? 정수는 뭐로 이루어졌다고요? 그렇지. 이게 시험에 많이 나와. 음의 정수, 양의 정수로 이루어졌다 이런 게 많이 나온다고. 0은 어디 가라고? 0도 정수야. 그럼 뭐 이게 뭐라 써있니? 양의 정수 모두 얘기하세요 할 때 양의 정수 오케이. 예. 예. 그죠? 두 개네. 그 다음에 얘도 정수고 얘는 뭐라, 이런 걸 뭐라 하냐면 유리수 이래. 알았어? 유리수, 유리수. 유리수는 뭐냐면 정수도 포함하는 거야. 그래서 좀 이따 다시 한번 배우게 됐지만, 자, 양의 정수는 그렇지, 두 개 이렇게 됐네. 2하고 12.